꽃이 다 폈네. 요 가기 전에 여기 간월재를 먼저 올라간다고. 간월, 아, 신불재. 예.
신불재.
예, 여기가 간월재라고도 하기도 하고.
현재 브리핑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예. 그래서 여기서 신불산 갔다가, 여기서 간월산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음. 아, 올라갔다가 다시 지자리로.
예. 예. 그래서 대부분 여기를 갈 때, 여기를 가거나 갈 때 보통 요 더욱 온천지구라고 있거든.
어. 나 가봤는데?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사람들도 많아. 근데 여기 좀 코스가 이렇게 높아, 이렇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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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공룡능선이라고 요래 있거든. 이, 이걸 타고 가야 돼. 아.
하나 씻을까?
숨 쉬세요.
응. 물이 진짜 맑네.
응. 물 어때요?
시원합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영남알프스 어떻습니까?
아, 나 어떡해.
야, 저기 가지산 이렇게, 이렇게 되는군요. 영남알프스. 아, 좋습니다.
이게 하나 더 얹어볼까?
한번 올려보세요.
잘 살아.
전부 다 안전한 걸 담아서 여기 이렇게 탑을 쌓았네요.
I am flying like a bird across the sky.
야, 여기는 정말
I am flying, passing high clouds
폭포입니다. 폭포.
near you to be free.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Through the dark night, far away.
자욱한 안개 속에 어, 생각이 나네요.
Forever crying to be with you. Who can say?
그러니까
Can you hear me?
You hear me? Through the dark night, far away, I am dying, forever crying to be with you.
아, 이건 좋아하거든.
Who can say?
영남알프스 간월재에 왔습니다. 위에는 정말 안개 모든 다 한참 안 보인다. 산행중. 신불산을 넘었고
We are sailing, we are sailing home again, across the sea.
내려가고
We are sailing salty water, to be near you, to be free. Oh Lord, to be near you, to be free.
드디어 간월산 정상에
Oh my Lord, to be near you, to be free.
아, 딱 간월재에서 한 칠, 팔십 미터 되는데 오는 게 좀 험합니다.
Oh my Lord, to be near you, to be free.
정말 여기 온 김에 신불산 찍고 간월재 갔다가 했는데 그래도 뭐 이런데 간월산까지 와야지.
Oh Lord.
안 오면 또 다음에 오려면 힘드니까. 아, 인생에 중요한 것이 다음에보다는 지금 아닙니까? 아, 이쪽으로 가면은 배내 간월재 신불산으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오늘 안개밖에 없습니다. 온 천지 안개, 안개.